일 다시 십일은요, let's로 시작되는 청유문이라고 하는데요. 청유문의 의무부터 하겠습니다. 청유는요, 한자어지만 뭐뭐 하자, 뭐뭐 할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을 청유문이라고 합니다. 그쵸? 어, 잘 쓰지 않는 표현이야. 우리 let's로 하기 위해서 과거에 썼던 let's문을 청유문이라 부른다 라고 하는데 그냥 뭐뭐 하자, 뭐뭐 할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let's로 시작하면 뭐뭐 하자, 뭐뭐 할까요고요. 부정형은요, 어떻게 하냐면 어, 부정형은요, let's not을 씁니다. Let's not. 뭐라고요?
Let's not.
Not을 쓴다고요. Let's not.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둘 다 뒤에는 뭐가 들어온다? 동사 원형이 들어옵니다. 그쵸? 동사 원형이 들어와요. 이렇게. 이해되나요?
네.
어, 동사 원형이라는 것은 우리가 암기하는 거 있죠? 뭐 play, 뭐 introduce 이거 같이 그냥 우리가 평상시 암기하는 것을 우리는 동사 원형이라 부릅니다. 이해되, 이해되시나요?
네.
음. 밑에 나오면요, 이제 let's가 아니라 let me, let is야. Let me로 하면요, 허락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let me 이렇게 나오면요, 뭐다? 뭐라고요? 허락.
허락.
어, 제가 뭐뭐 하게 해주세요. 뭐뭐 할, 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허락을 묻는 겁니다. 그렇죠? Let me introduce는 소개하다, 도입하다 이런 뜻인데, myself, 내 자신을 소개해도 될까요? Let me open the door, 문을 열어도 될까요? 이런 뜻입니다. Let's는 뭐뭐 하자, let me는 뭐뭐, 뭐라고? 동사 원형이고요. Let me 다음에도 뭐뭐 해도 될까요? 연락합시다, 뭐뭐 합시다. 청유형입니다. 앞에다가 뭐 써주시면 되죠? Let's 써주실 거고요. 뭐뭐 하자. 그 다음에 그냥 뒤에 있는 거 원형 붙이시면 됩니다. Keep in a touch는요, 무슨 뜻이냐면 연락하다랍니다. 근데 let's가 붙으면서 연락하자, 연락합시다. 뭐뭐 하자, 자로 끝났습니다. 얘도 똑같이 let's고요. Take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A break. Take a break는요, break는 휴식 시간이에요. Take는 갖다, 휴식 시간을 갖다, 휴식, let's가 붙어서 휴식 시간을 갖자, 좀 쉬자 이런 뜻입니다.
휴식 시간을 갖자.
뭐뭐 가자, 얘도 let's로 시작하겠죠. Go to the movie, go to a movie. 영화관에 가자, 영화 보러 가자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음. 제가 도와드릴게요. 뭐뭐 해도 될까요? 뭐뭐 할게요? 라는 의미에서 얘는 let me입니다. 제가까지 나왔고요. Let me. 그 다음에 동사 원형입니다. Help you. 제가 도와도 될까요? 서두르지 말자. 뭐뭐 하자는 let's입니다. 그 다음에 let's. 근데 하, 하지 서두르지 말자가 나왔어요. 그쵸? 따라서 선생님이 여기다 틀렸네요. 뭐라고 써야 되죠?
Not.
그쵸? Let's not 써주고 원형 hurry, 허들, hurry 하지 말자. 뭐뭐 할게요. 제가 let me 똑같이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Tell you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let me 말, tell you 당신에게 말해도 let me 될까요? 제가 영어 공부를 하자 let's고요. 뒤에는 그냥 원형 study 넣어주시면 됩니다. English from now on은요. From은 뭐뭐부터 now on 지금부터 영어 공부를 하자 이런 뜻입니다. 문을 열지 말자가 나왔습니다. Let's not이 나오고요. Open 하면 되죠.
네.
문을 열지 말자. 시끄럽게 떠들지 하지 말자. Let's not make a noise here. 여기서 떠들지 말자. Make는요, 만들다. Noise는 소음입니다. 소음을 만들다. Make a noise는 떠들다 이런 뜻입니다. 떠들지 말자. 가입하자. Let's 아이고. Let's join. Join은 어디 어디 참, 참가하다, 가입하다. This club은 클럽은 뭐죠? 동아리 같은 데입니다. 그래서 이 동아리에 가입하자 이런 뜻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음.